이제 삼 장. 이번 시즌 핵심은 심장 던전이랑 시즌 여정이다. 근데 이 아들 가방 늘려준다 해놓고야 구라쳤다. 분명히 가방 뭐 여러분들 깜짝 놀랄 거라면서 엄플 해놓고야 가방 손도 안 댔다. 역시 블리자드도 욕을 처먹어야 합니다. 거짓말쟁이 새끼들 말이에요. 완전 씨바 새끼들이죠. 음, 저는 일단 leveling이 먼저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. 시즌 퀘스트는 나중에 고행 가서도 하면 되지 않을까요? 망고 제 생각이지만요. 여기서 심장 몬스터 깨고. 어? 인벤 다 찼나?
악의 심장.
나 말하면 갔다 올게요. 모든 아이템 분해. 와, 가방칸 모자란다 이씨. 이제 보석이랑 심장 보소. 삼 장은 지하실 깨는 게 없네. 야외 우두머리, 골동품 상인한테 아이템 구매, 보루정복, 연금술사한테 제작, 위상각인, 속상인 퀘스트 해야 된다. 진노한 악의 각성기 사용. 지금 이제 삼 장까지 왔으면 나무 퀘스트, 악의 심장 던전 이런 거 깨야 된다. 나머지는 제작이니까 천천히 하면 되고. 격노한 악의 각성기, 그걸 먹어야 됩니다. 그게 핵심인데, 근데 블리자드가 그거는 잘 안 나온다 그랬어요. 각성기 이렇게 나오잖아. 사악한 이딴 거 나오면 안 된다고. <laughs> 진노한 게 나와야 되네. 아, 제작한 보관함, 거기서 일정 확률로 나온다.
<clears throat> 각성기가 총 네 가지인 겁니까?
그렇군요. 네 가지, 네 가지. 그러니까 색깔 세 개 있고 만능 심장 먹을 수 있는 진노한 각성기까지.
이게 각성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모았다가 악몽이나 이제 고행 쪽에서 써야 될 것 같긴 한데요.
음, 그래도 되겠다. 인벤이 안 모자라면은 모아놨다가 악몽이나 고행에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. 이게 심장이 아이템 위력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높은 데 거 먹으면 좋긴 해. 작업대 한번 갔다 오자. 작업대 퀘스트 한번 하고 올게요. 아, 일단 맥스복 먹겠습니다. <laughs> 잠깐만, 작업대에서 뭐 퀘스트 뭐 잡는 거 있네.
하면 되는 거예요, 그냥?
오니까 뭐 잡으라 그러네. 이렇게 여기서 뭐 나온다. 조지고
어? 뭐야, 나는 안 뜨네.
심장 두 개 나왔고.
심장 나오고.
알겠네. 불확실한 각성기에서 일정 확률로 진노한 심장이 나온다고 돼 있네. 책을 안 쓰는 것들을 예를 들어서 안 쓰는 심장을 이렇게 갈아가지고 뭐 이런 거 갈아가지고 그러면 이제 체액이 모이잖아요.
아.
이 체액으로 이거를 제작하는 거네. 모았다가 높은 단계에서 심장을 열면 된다 이거네.
에서 만들면 될 것 같아요. 그,
그리고 내가 필요한 거 있으면 여기서 상자 만들지 말고 여기서 직접 만들어도 되고, 이건 내가 직접 심장을 제작하는 거고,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.
음.
보통은 이거 하면 될 것 같네요. 불확실한 각성기, 이게 핵심이네. 이거를 제작해가지고 진노한 각성기를 얻어서 진노한 심장을 얻는 게 핵심이네요.
여기 악의 굴에 보면은 종양을 제거해야 되는데 종양을 제거하려면 간악한 악성기가 있어야 된다. 이 악성기가 없으면 못 깨는 거야.
아,
그래서 간악한 악성기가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가야 돼.
냉혹한 종양을 찾아라는 거거든요.
그럼 이제 냉혹한 종양이 있는 던전을 찾아야지. 던전 중에 보면 있어.
어, 왜 튕겼지?
여기 보면 개걸스러운 구덩이 왼쪽에 냉, 냉혹한 각성기를 제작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가야 되는 거지. 이 각성기를 가지고.
아, 이쪽은 다 간악한이구나.
이게 지역마다 또 다르네. 그래서 해당 던전에 맞는 각성기를 가지고 그 던전을 들어가서 종양을 제거해야 완료되는 거네.
아, 아.